후크 다시 한번 땡겼습니다.
네.
죽지 마세요.
오케이.
아시겠죠? 죽지 말라 했다.
음, 안 빠져. 절대 안 빠져. 휘히.
나 여기 가야겠다 그냥. 아니다, 나 여기 가야겠다.
와.
안전 파밍을 위해.
내가 이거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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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이고야. 총, 총, 총. 됐다. 어, 됐어, 됐어. 아이고야. 어딨어? 개.
우후!
저, 나 혼자 이런데, 나 혼자 이런데 내버려두면 어떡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걱정하지 마. 올라왔어, 올라간다. 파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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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깜빡했어. 필, 필, 필 잡아. 필.
나이스. 뭐야?
나 누웠어.
어이구.
나 필이었어, 나도.
그래서
살기 힘드누.
살라고. 살라고. 이거.
아, 이거 말고 피템을 줘.
아, 피템. 아, 위로 올라가셨네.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이고. 아, 미안해라. 아, 올라왔다.
피템 하나 드링킹 하는 중.
보는 중. 나이스! 아, 이거 실수했다. 이거 못 올라가는데, 여기. 못 내려가는데.
내가 올라가면 돼.
아, 아니, 여기 있어. 지금 핑 찍은데.
음.
먼저 닦고 오셔야 될 듯? 한 명이군요.
천천히 먹어.
본다. 나 본다. 내려갔어요. 오른쪽으로 내려갔어요. Thank you. 피템 하나씩 떨궈 드릴게요.
나이스, 나 많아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Hello, こんにちは.
살려도 될 듯, 일단.
이게 살렸지.
아, 피일인데.
아, 삼십육 박아놨. 갈까요? 오케이. 아씨, 잘못 던졌다. 와, 이런.
깜빡 깜빡했고 왼쪽 아래.
그 위에 레이스 칠십 박아놨어요. 여기. 나도, 나도 붙을게, 그냥.
어잉? 뭐야? 아,
왜, 왜, 왜.
호스팅 와가지고. 감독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나나 민나이라샤이
나 맞았!
민나이라샤이. 감독님 하이신 오스카레사마 데시타. 나나 어서오세요. Hello.
잡았어, 사나. 나 사나 어딨냐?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아까 차지 라이플로 계속 어 괴롭히던 친구.
다 잡았어? 아, 친구구나.
민나 이라샤이.
음, 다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빨리 kill, kill 먹으러 가죠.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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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봤어 봤어.
아, 우리 팀이구나. 아, 이
말 쏘는 거야 왜?
<clears throat> 아이, 그, 확대하면 안 보이잖아요.
こんにちは. 하지면 마시대.
아, 근데, 아, 애매한데? 피템도 없고, 지금.
나 개 많은데.
나 일단 좀 파밍하고 갈게요.
쉘, 쉘 존나 많이 뿌려놓. 다 먹어.
어, 오케이.
아메가이.
그렇죠.
<clears throat> 다음에 다음에. 아, 근데 얘가 다 먹는다. 어, 안 먹네?
저거는 스페인어인가?
<clears throat> 네, Español.
어렵다.
Español. Hey, amigo. <clears throat> Gracias. Sí, sí. 아, 내 스코어밖에 안 남았네. 애매한데. <clears throat>
뭐가 애매함?
음, 그냥 사람이 너무 적, 적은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나는 칠 킬인걸?
치킬 평소 하신 거 비하면은 많이 못 하신 거 아닌가요?
에이, 저기 있는 건 다 잡았어.
오케이.
I don't speaking Spain, 어, Spain 랭, 어, speaking. 오케이. 어렵다, 이 말이야.
얘는 쉴드 아까 떨어져 있는 거 봤으면서 왜 안 먹었냐?
아이, 음,
아, 얘는 줘도 안 먹냐?
에이, 먹기 싫은 걸 수도 있죠. 다이어트 중일 수도 있잖아요.
아, 일단 오케이. 그런 거 치고는 음, 오케이.
싹 다 풀분데.
아, 어, 뭐야? 레벨 이, 이백인데?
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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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이게 좀 가난하게 사나?
뭐, 만나고 싶다. 적을 말이지.
어휴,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어, 여기 하나 본 것 같은데 뭐.
<clears throat> 아, 글로 가시면은
있다, 있다, 있다.
아, 네?
여기.
오호, 잘 박는구만. 녀석들. 강한 녀석들이었어. 그럼 뭐야?
내가 잘 던, 던진 거 맞나?
어이, 진짜. 그럼 레전드네요, 님.
아, 오케이. 시야방에 나 올라가려고.
아무도 관심 안 준.
<laughs> 어디 있었어, 얘들? 위에 있었어?
원통에 있었는데
아, 원통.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네. 우후! 어, 위에 있네요, 위에. 어, 페파, 네, 페파, 저거, 옥테인 진짜 피일인데.
가서 다 잡으면 되지 뭐.
레이스 한 오십?
아! 너무 슬프다. 바나나 같은 인생. 나이스. 살려줘.
어이.
살려줘. 일템은 다 있다는.
오케이, 사 달러.
<gasps>
냠.
어, 맛있어요, 그거. 어, 안 드심?
한감 뺏겨서 의미가 없다, 이 말이야. <laughs>
<laughs> 아, 아, 그렇게.
Can you just write
<laughs>
왜 하나?
the golden like make it and give it right back?
저 오른쪽으로 뺐어요. 여기.
뭔 소리야, 여기 있는데.
그, 그러니까 다른 팀, 다른 팀.
잘 박는데?
어, 님아. 맞아. 공이다 이 자식들아. 나 우리 뒤쪽으로 오겠다. 조심해야 돼.
우리 공이지? 그리고 얘기 좀 해줘.
어, 이거 내 공.
<laughs>
이거 뒤에 있는 건 우리 공 아니야? 아, 오, 갑박 깼어요. 파갑. 아, 아, 타, 아, 자, 자, 타이밍 레전드네 진짜. 씨. 우리 뒤에 있거든요. 어? 마지막에. 내 아래.
이 말에?
음, 얘, 어. 얘. 어. 하나 깼고.
좀 팔자.
아, 이거 힘들다. 셋 다 개피. 어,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뭐야 이거?
뭐야, 어디 가누?
<laughs>
잘 가.
아, 여기 있다, 애들.
그 왜 날 버리고 가누?
아니, 아니, 연막 안에 저기가 있을 줄 몰랐지. 애들 오나? 오는, 오네? 여기 있네?
그건 마음이 좀 아픈데.
아이고야. 와, 이게, 와. 아니, 옥테인 궁이 이걸?
에이, 좌우 확인 잘하셨어야죠.
아니, 이거, 이거 안개 속에 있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어이, 마스티프 크레이버야.
아우, 마스크, 어이구야.
한 명은 크레이버야, 심지어.
어이, 몰래 꿀 빨았네, 저 친구. 그래도 내 환갑 다 먹어줬네, 저 친구. 오, 그래, 쪘네.
좆된 것 같은데.
와.
와, 지붕이.
와, 저기 안 죽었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이걸 해주나?
이거 약간 각시게 나온 것 같은데?
조용히 하세요!
<laughs> 어. 와!
지금 사라질 때 됐는데.
어어.
하, 힘들다.
다 왔다. 아.
폭이라도 있었으면 이거 이겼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러분 이거 폭 하나 있었으면 이겼어요. 폭이 하나도 없어. 지지.
이제, 이제. 야, 이거 내가 살았으면 이겼다.
근데 사천이백 딜 넣었어.
<laughs> 야, 이겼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아, 너무 아쉽네.
이것도 유튜브 올려야지.